성경 꿀팁. 이것이 궁금하다.
현재와 과거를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한 차이 중 하나는 노예의 존재 여부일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역사가 발전했다는 증거로서 우리는 노예제 폐지와 시민적 자유의 확장을 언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노예제 역사가 너무 오래되고 교회마저 노예 제도를 당연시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노예 제도와 얽힌 교회의 복잡한 역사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기독교는 1세기에 로마 제국을 배경으로 출현했습니다. 그런데 로마 제국에 노예들이 있었기 때문에 기독교는 처음부터 노예 제도와 관계를 맺게 되었지요. 로마 제국 전체 인구의 약 25%, 즉 600만에서 1000만 명이 노예였습니다. 로마시에만 40만 명의 노예들이 있었고 이들은 노동력을 제공할 뿐 아니라 검투사나 성노예들처럼 오락용으로 존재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초대교회는 노예제도를 인정하고 받아들였습니다. 중세시대에는 기독교 세계와 비기독교 세계 간에 서로를 노예로 삼는 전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당시 지중해 세계를 양분했던 비잔틴 제국과 아랍 세계가 노예 무역의 종점으로 기능했고 중앙 및 동유럽의 이교도 사회가 중요한 노예 공급처였으며 바이킹, 아랍, 그리스, 유대 상인들이 노예 무역에 종사했습니다. 기독교 세계 내에도 노예 제도가 성행했습니다. 특히 중세 후반에 대서양 시대가 열리면서 유럽 기독교 국가에 아프리카와 아메리카의 노예들이 수입되기 시작하지요. 1441년에 최초의 아프리카 노예가 북서 아프리카의 모르타니아에서 포르투갈에 도착했습니다. 1444년에는 포르투갈의 해안마을 라고스에 수입된 아프리카 노예들의 판매를 위해서 최초의 노예시장이 설치됩니다. 또 1552년에는 흑인 아프리카 노예들이 리스본 인구의 10%를 구성하게 되지요. 근대의 경우 영국이 대서양 노예 무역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고 또 노예 제도의 중심지가 미국 식민지로 이동합니다.
1750년 무렵에는 미국의 13개 식민지 전역에서 노예제도가 합법화되었는데, 특히 미국 남부에서 담배와 면화가 대량으로 생산되면서 아프리카 노동자들의 수요가 급증하게 되자 이 지역이 노예제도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16세기부터 19세기까지 약 1200만 명의 아프리카인들이 아메리카에 도착했는데요. 그들 중 64만 5천 명이 현재 미국으로 수입되었지요. 그 항해 도중에 보통 노예들의 15%가 사망했는데, 노예들을 사냥하는 과정에서도 같은 아프리카인들에 의해서 대략 600만 명의 흑인들이 추가적으로 살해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노예 제도가 성행할 때 이에 대해 교회가 저항했던 기록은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근거해서 노예제의 부당함을 비판했고 이 제도의 개선 혹은 폐지를 위해 헌신적으로 투쟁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르톨로메 데 라스카사스입니다. 그도 한때는 노예를 소유했고 노예 사냥에도 참가했었지만 도미니크 수도회에서의 묵상을 통하여 노예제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바꾸었고 그 후로 평생 동안 남미의 노예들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1550년에는 스페인 비아돌리드에서 세풀베다 신부와 인디언들의 인권을 놓고 논쟁을 벌였습니다. 세풀베다는 인디언들이 인간보다 열등하다고 주장했지만 라스카사스는 그들을 강제로 억압하는 것은 정당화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비록 아메리카 원주민들을 완전히 해방시키지는 못했지만 그의 노력으로 그들의 법적 지위가 여러 차례 향상되었기에 그는 최초의 노예 인권 운동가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개신교 전통에서 가장 강력하게 노예 제도를 반대했던 사람들은 영국과 미국의 퀘이커 교도들입니다. 그들은 모든 인간 안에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는 접촉점, 즉 내적인 빛이 있다고 믿으면서 일체의 성이나 피부색, 계급에 의한 인간 차별에 반대했습니다. 그 결과 자연스럽게 처음부터 노예제 반대 운동의 선구자들이 되었지요. 또한 18세기의 영국에서는 하원의 윌리엄 윌버포스, 수상 윌리엄 피트, 성공회 목사인 존 뉴튼과 존 웨슬리의 노력 속에 1807년에 노예무역 금지법이 통과되었고 1833년에는 노예제 폐지법이 통과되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찰스 피니, 아사마한, 레인 신학교와 오벌린 신학교, 그리고 오렌지 스코트와 웨슬리안 감리교회 등이 노예제 폐지를 위해서 헌신적으로 노력했습니다. 한국에서도 농촌, 염전, 그리고 각종 장애인 시설 등지에서 노예처럼 학대당하는 사람들의 비참한 생활이 폭로되었습니다. 군대에서도 성적, 육체적 학대 때문에 목숨을 잃는 비극적 사건들도 계속 발생하고 있고, 연예기획사에서 소위 노예 계약 문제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경우도 있습니다. 거기에 농촌과 공단 지역에서 열악한 환경 속에 일하고 있는 이주 노동자들 역시 현대판 노예제의 희생자들입니다. 이런 현실을 고려한다면 아직도 노예제도는 이 사회의 현실로 엄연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교회의 이해와 관심의 수준은 매우 낮습니다. 한국교회가 관심을 갖고 함께 기도하며 지혜를 모아야 할 중요한 시대적 과제이자 교회가 등불로 밝혀야 할 어두운 그림자인데 말입니다.
성경 꿀팁. 이것이 궁금하다.